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동산드리머 류병덕입니다. 부동산 관련 정상화 발표 이후에 오월 십일 이미 시행에 들어간 사항이 있고 각종 세법 시행령 개정 등 이십이 년 팔월 이일부터 시행에 들어가는 사항이 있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시행에 들어간 사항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일 년간 배제하는 내용으로서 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기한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양도세는 기본세율 천이백만 원 이하 육 퍼센트에서 십억 초과 사십오 퍼센트까지 팔 단계 누진세율로 되어 있는데, 조정지역 이 주택자에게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 삼 주택자에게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 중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일 년간 배제하는 걸로 되어 있죠. 그리고 조정지역 일시적 이 주택자에게 비과세 요건을 완화해서 시행이 들어갔습니다. 종전주택을 일 년 내에 양도해야 되며 일 년 내에 세대원 전원이 전입한 요건이었습니다. 완화된 내용으로서 일 년을 이 년으로 완화시켰고 전입 요건을 폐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으로서 보유 및 거주 기간이 있는데, 다주택자에게는 나머지 주택을 다 매도 후에 일 주택이 남았을 때 그때부터 보유기간 및 거주기간을 재기산을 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폐지하고 남아있는 일 주택이 취득 당시부터 보유 및 거주기간을 기산하도록 해서 비과세 혜택을 좀 쉽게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임대차 삼 법 중에 전월세 신고제가 있는데 원래 이십이 년도 오월 삼십일일까지 계도기간을 갖고 있었는데 일 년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월세 신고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이 주어진 셈이죠. 그리고 내일 모레인 이십이 년 팔월 이일부터 시행 예정인 사항으로서 임차인 부담을 완화해서 임대차 시장을 안정화시키겠다는 내용이 주 내용으로서 이십이 년도 종부세 부담을 완화시킬 목적으로 공정시장가액 비율 인하하는 종부세법 시행령을 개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임차인의 주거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상생임대주택에 대한 양도세 특례를 확대시켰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 사항이겠죠. 그리고 건축허가 대상 미분양주택에도 종부세 부과하는 것을 배제하는 요건을 완화시켜서 더 많은 혜택을 주도록 법인세법 시행령도 개정해서 시행에 들어갑니다. 이외에 소규모 주택정비법, 재건축 초과이익환수법, 국토기본법 등 개정에 따른 시행령 개정으로서 이 사항은 이십이 년 팔월 사일부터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종부세법 시행령 개정사항으로서 공시가격이 급증하였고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십팔 년도부터 팔십 퍼센트에서 매년 오 퍼센트 증가, 그 이십이 년도 올해에는 백 퍼센트로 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택가격 상승률이 전국적으로 십칠 퍼센트나 달했습니다. 그리고 종부세율은 기본세율에서 다주택자에게는 배로 중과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관계로 종부세가 급증 예상이 됐고 부담을 많이 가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징벌적 과세에 해당되는 부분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우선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인하시켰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건축허가 미분양주택이 일 년 이상 거주를 한 경우에는 종부세에 합산해서 세금을 부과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팔월 이일부터는 거주와 관계없이 오 년간 종부세 합산 배제하도록 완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민간건설 임대주택 종부세 배제하는 혜택을 확대를 합니다. 이십일 년도 이월 십칠일 이후에 등록한 민간건설 임대주택 육억 이하만 혜택을 줬는데 구억 원 이하로 완화를 시켰고 이월 십칠일 이전 등록을 하더라도 사용승인 및 검사를 이후에 받은 경우에도 혜택을 확대하도록 해서 부담을 완화시켰습니다. 또 임대차 가격 안정 유도와 일 세대 일 주택 이 년 거주 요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임차인을 퇴거시키고 이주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것을 방지하고 임대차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상생임대주택 양도세 특례 제도를 확대했습니다. 상생임대인의 개념은 직전 계약 대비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내로 인상하는 신규 또는 갱신계약 체결하는 임대인을 말합니다. 상생임대주택의 요건은 임대개시 시점에 일 세대 일 주택자 그리고 구억 원 이하 주택에서만 해당이 됐었는데 확대를 해서 임대개시 시점에 다주택자이라도 향후에 일 주택자로 전환 계획이 있는 임대인에게도 혜택을 주는 것으로 확대를 했습니다. 혜택으로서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이 년 거주 요건 중에 일 년을 거주한 걸로서 인정을 해주는 것에서 이 년 거주 요건은 전체를 면제를 시켜줌으로써 자가 이주하는 것이 방지를 하게 됐고, 일 세대 일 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기 위해서 이 년 거주 요건이 있었는데 그것을 면제함으로써 임대차 시장을 안정시키게 되었습니다. 원래 말까지였었는데 이 년 연장을 하는 것으로서 내일 모레 팔월 이일 날 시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시장 수급 안정을 위해서 건설해서 임대주택 사업을 하는 사업자에게도 혜택을 주었습니다. 원래 부동산 양도를 할 때는 법인세에서 추가 과세하는 것으로서 부동산 양도에 대한 과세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완화를 시켰습니다. 기준시가가 육억 원 이하여서 십 년 이상 임대 후에 양도할 때는 법인세 추가 과세를 배제하는 것을 구억 원 이하까지 추가 과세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인이 공공매입임대 건설사업자에게 토지를 양도하면은 추가 과세하는 것을 배제를 했는데 원래 말까지 기한이었으나 이 년 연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규모 주택정비법 시행령 개정사항은 법이 개정되었기 때문에 후속 조치로 개정을 하는데 이 부분은 간단하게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는 것을 제한을 했었는데 시행령 개정으로 지위 양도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각 지방자치제 조례로서 십오 층 이하 층수에 한해서 층수를 제한할 수 있었는데 이 문구를 삭제하고 지자체 자율로서 층수 제한이 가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조합 설립 위한 창립총회를 의무적으로 개최해서 투명성을 확대시켰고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구역 내에 시장 군수의 허가받는 행위를 가설 건축물 등으로 추가를 해서 건축으로 낭비되는 부분을 제거시켰습니다. 또 재건축 이익환수법 시행령 개정을 했었는데 상가조합원이 재건축 주택 공급을 받는 경우에 부대 및 복리실시 가격을 재건축 부담하는 부분에 반영을 해서 상가조합원이 불합리한 점을 개선해서 팔월 사일 날 시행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국토계획법에 초광역권에 대한 계획을 신설을 해서 예를 들면 부울경연합 또는 대구 경북 특별자치도와 같이 초광역권으로서 협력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개정을 했습니다. 또 참고적으로 발전원료 가격이 급등함으로써 발전 원가가 상당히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물가를 안정화시키고 서민 생계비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발전용 엘엔지나 유연탄 개별 소비세를 십오 퍼센트 인하를 함으로써 물가 안정에 유도하는 정책도 시행이 됩니다. 기시행된 내용 또는 내일 모레 팔월 이일부터 시행될 사항들 말씀드리는데 부동산 정상화 위한 세제 개편안도 발표되는데 이 부분은 국회에서 통과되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세부 사항은 국회 통과된 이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주택분 종부세에 대해서 많은 개편이 있습니다. 종부세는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육 단계 누진세율로 되어 있는 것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세율도 인하를 하면서 칠 단계로 조정을 해서 종부세 부담을 완화시키는 부분 있고, 종부세의 부담 상한선을 다주택자에는 삼백 퍼센트까지 부담할 수 있는 것을 상한선을 백오십 퍼센트까지 단일화시키는 방안도 있습니다. 주택분 종부세의 기본공제 금액이 일반은 육억 원인데 구억 원까지 공제금액을 상향시켰고, 일 세대 일 주택은 지금 현재 십일억인데 십이억까지 상향시키는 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해서 특별공제를 이십이 년도 한시에 삼억 원을 더 추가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이라든지 오 년 이상 보유라든지 했을 경우에는, 즉 고령자 장기 보유자의 종부세 납입 유예, 즉 양도할 때까지 유예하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고, 일 세대 일 주택 판정 시에 이사를 위한 일시적 이 주택 또는 상속으로 인한 이 주택, 지방저가 삼억 이하에 대한 주택을 일 세대 일 주택 판정 시에 주택수에서 제외함으로써 비과세 혜택을 받는 부분을 확대시켰습니다. 그리고 소득세는 과표 구간을 조정함으로써, 즉 천이백만 원까지 육 퍼센트인 것을 천사백만 원까지 확대, 또는 사천육백만 원까지 십오 퍼센트인 것을 오천만 원 확대함으로써 저소득층의 세율 구간을 조정함으로써 혜택을 많이 부여하는 과표 구간 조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도세 이월과세 특례로서 배우자나 직계 또는 특수관계자한테 증여 후에 오 년 이내에 양도하면은 다시 세액을 과세하던 것을 이제는 십 년까지 확대함으로써 합리화를 시키는 방안도 있습니다. 따라서 증여 후에 양도함으로써 절세할 수 있는 기간을 확대함으로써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법인세가 최고 세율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십이 퍼센트 인하하는 방안, 법인세 구간이 사 단계인데 삼 단계로 단순화시키는 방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개편안은 국회에서 통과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